좀 더 광이 나가지고 이게 볼록 튀어나온 부분이 광이 나요.
이게 더 잘 보이네.
네, 더 잘 보여요.
딴딴 따다단.
그리고 깔 거고 이거는 항상 쓰시기 전에 이거 돌려가지고 이게 나온지 확인하고 불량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.
네.
그리고 사면이 항상 위로 오게, 사면이 위로, 내가 보는 면에 사면이 있도록 보여요.
그죠. 들어가는 부분이 뾰족해야 잘 들어가겠죠.
네, 그러면은 여기서 팔을 주먹 쳐주세요 하고 빡 안 밀리게.
구멍 위로.
이게 살이 밀리시는 분들이 있거든요. 이제 나이 드신 분들은 밀려요. 안 밀리게 이렇게 쫙 펴주세요 하고 항상 이거를 이렇게 공중에서 떠가지고 덜덜 떨리잖아요.
덜덜 떨리죠. 네.
저도 떨려요. 그래서 안 떨리게 항상 여기 거치시켜요. 그럼 안 떨리겠죠. 적당히 각도 잡아가지고 안 떨리게. <laughs> 아파요. 따끔합니다. 따끔 하고.
너무 아픈데요?
아, 네, 알았어요. 무시해야 됩니다. 아프다는 말을. 피 나왔죠?
네, 성공.
네.
피 나왔으면은 조금만 더 집어넣고 그때부터는 손톱으로 이렇게 밀어요.
어머머머 세상에.
그다음에 피 나오는 거 확인할 거예요. 이제 나오는 거 확인했죠?
아.
그러면은 이게 완성된 거예요. 이제 수액줄이 있으면은 여기다 연결하는 거예요. 이제 이거 풀어주고, 이거 풀면은 또 마법같이 안 나와요. 이거 뽑.